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룸 네트워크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룸 네트워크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저가 50.76K, 최고가 52.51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52.18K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룸 네트워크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룸 네트워크는 블록체인 기반의 게임 플랫폼으로서 이더리움 기반의 DApp들이 가진 확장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DApp별로 서로 다른 사이드 체인을 운영함으로써 메인 체인에 과부하를 줄이고 대규모의 DApp 개발을 지원합니다. 룸 네트워크 토큰은 예치나 DApp들을 체인상에 호스팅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룸 네트워크는 낮은 수수료와 빠른 transaction 속도를 목표로 함과 동시에 손쉬운 DApp 개발을 가능케 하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이를 통해 크립토 좀비스를 비롯한 다양한 DApp들이 출시가 되었으며 앞으로도 대중적인 DApp의 개발을 지원하는 플랫폼으로서 더욱 발전할 것으로 전망이 좀 되고 있습니다. 네, 룸 네트워크는 블로그를 통해서 홀더들과 소통을 좀 하는데요. 최근 12월 7일 날 룸 네트워크는 룸 네트워크의 베이스 체인 네트워크가 지원하는 세계 최초 소셜 웹 3.0 학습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발표도 했습니다. 현재 쟁글에서 룸 네트워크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앞서 설명드렸던 뭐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바로 룸 네트워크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우선은 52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1위가 업비트 61.8%, 2위가 바이낸스 14.9% 순입니다. 나머지 거래소들 뭐 4%대, 2%대, 1%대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데요. 우선은 이 업비트에서 절반 이상의 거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업비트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고 있는 이런 코인이구나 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현재 바이낸스내도 상장이 돼 있기 때문에 룸네트워크 자체적으로 프로젝트는 우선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렇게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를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19년도 상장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저점 구간을 찍었습니다. 저점을 확인한 후에 2021년도 다시 한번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우하향으로 흘러내리다가 최근 들어서 엄청난 급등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달성을 하는데요. 신고가 달성 후에는 다시 원래 가격대로 흘러내리면서 바닥권을 지지하는 모습이 지금 나오고는 있는데요. 현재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지 후에 지금 반등 타점이 나온 상태입니다. 이 123원 라인이죠. 이 라인을 어떻게 보면 지지 후에 반등이 지금 나오고 있다. 그러면서 이 151원 라인을 돌파 후에 안착하는 모습이 나왔을 때는 이 179원까지도 뚫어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엄청난 급등 후에는 급락으로 이어졌죠. 어떻게 보면 이 급등 후에는 급락으로 이어지는 건 당연한 수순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급락 후에 지지하는 구간, 지지하는 시간적인 게 조금 길게 흘러갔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렇게 구름대를 돌파하는 움직임 오늘 나왔죠. 구름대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는, 즉 완벽한 이제 추세 전환하려는 그런 상승 기류에 올라탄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한번 큰 고점을 찍어 놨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은 이 구간이 아니어도 그 위까지만 올라가더라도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그런 구간이 좀 열렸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 움직임에서 보듯이 이렇게 하락 추세 이후에 이렇게 반등 타점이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이 오늘은 151원 라인을 맞고 지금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오는데 그래도 상승 기류를 타고 있죠. 즉 이 구간에서 이렇게 지지하면서 안착하는 모습 이렇게 나온 후에 반등이 나온다면 정말로 큰 폭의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구름대가 이탈되는 모습이 나왔을 때 다시 이렇게 빠져나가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이 123원 라인이 무너진다 하면 더 큰 하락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니면 상당히 긴 시간 다시 지지하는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는 짧게 짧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추세 이탈됐을 때는 그냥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에 놓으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반등을 친다라고 한다면 우선 1차 목표가 이 151원 라인 1차 목표가 잡아주시고, 그 다음 고점 2차 목표가, 그 다음 고점 3차, 그리고 4차, 5차, 6차 이런 식으로 좀 쪼개면서 익절한다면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듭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룸 네트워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룸 네트워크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룸 네트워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